안녕하세요. 예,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시월 이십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전반적으로 우리 시장 흐름은 뭐 주요국 중에서 가장 좋았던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시장은 예, 코스피 지수가 삼 점 팔 퍼센트, 코스닥 지수는 보합이었고요. 미국 시장도 양호했고, 어, 홍콩 중국 시장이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우리 시장은 좋았는데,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장 마감 후에 그 대미 협상, 어, 통상협상 기대를 했었잖아요. 근데 일단은 결렬됐다라고 이제 알려지고, 그러면서 애프터마켓에서 시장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음, 정규 시장에서 마감된 것과 달리 네, 오후 네 시 정도 됐나요? 네 시 정도부터 뭐 좀 급하게 밀리는 그런 양상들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어, 애프터마켓에서 급락했던 부분의 한 절반 정도 회복하고, 어, 여덟 시에 마감이 됐는데, 일단 오늘 우리 시장은 아침부터 뭐 매물들이 쏟아질 수밖에 없겠죠, 전반적으로. 음, 그러나 그 지난번에 우리가 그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현재 대미통상 부문이 트럼프 아저씨가 삼천오백억 달러 선불로 결제를 해라라고 하는 게 사실 말이 안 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이잖아요. 그걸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또 뭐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없는 거지만, 이게 그냥 하나의 단기적인 어떤 조정의 빌미는 될 수는 있으나, 이걸 가지고 막 시장이 뭐 또 빠지네 마네 뭐 그동안 올랐던 게 다 반납되고 다시 힘들어지는 상황으로 갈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어, 흔들릴 수 있는 상황들은 분명히 조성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또 이 재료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 중에 큰 거는 이제 그동안 주가가 어떻게 움직여 왔는가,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죠. 그 근자에 우리 뭐 사월달 이후부터 시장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였었고, 어, 증권주도 마찬가지고 지주사도 마찬가지고 조선주, 방산주, 원전주 뭐 그 이전부터 계속 올랐던 거고, 그러던 게 뭐 최근에는 반도체도 움직이고, 어제 지난주는 이제 이차전지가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기록했죠. 지난주는 예, 이차전지가 한 주 동안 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그동안 시장에서 철저하게 소외되어 있던 대표적인 종목인데, 어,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죠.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어, 이달 말경, 음, 반도체와의 한 두 달, 두, 이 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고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고, 시기상으로 이달 말 정도부터 이차전지의 시세가 달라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미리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어, 한 이 주 정도 빨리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이 아무래도 뭐 지난주에 급하게 올랐고 오른 부분에 대한 반작용이 나타날 것이고, 어, 통상협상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잖아요. 사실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이달 말에 그 경주에서 APEC이 이제 예정되어 있는 사실이고, 트럼프 아저씨가 뭐 시진핑 만나네 안 만나네 이런 몽니를 부린다 할지라도 결국은 어, 정상회담을 하게 되는 수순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어, 그리고 미국 내부에서도 지금 현재 트럼프에 대한 반 트럼프의 그 시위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어제만 뭐 지난 주말만 하더라도 뭐 이천육백 곳에서 트럼프는 왕이 아니다 뭐 이런 반 시위가 일어났다고 하는데, 어, 어쨌든 간에 그 트럼프는 강경하게 밀어붙이고 있지만, 어, APEC을 통해서 어느 정도 완만한 타결을 보게 되지 않을까. 누구나 뭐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어떤 변수가 중간중간에 발생할 수는 있겠으나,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은 이런 어떤 단기적인 어떤 변수, 단기적인 건 아니죠. 어떤 시장 외부 변수가 시장을 억누르는 상황들이 펼쳐질 때 시장이 그동안 움직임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것이 지금 움직임이 있었던 거죠. 움직임이 있었고 이익을 실현하고 싶은 욕구가 많이 생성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신규로 접근하는 분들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또 최근에 시세가 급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추격했던 사람들은 단기간에 뭐 지난 목요일 금요일 이틀 만에 십 퍼센트 이상씩 빠져버린 종목들이 허다하게 나온 상황이니까 불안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죠. 그러나, 어, 지금 대미 한미 통상협상 결렬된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시장을 억누르는 이유가 되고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적 불안감을 증폭시킬 수 있는 요소는 되지만, 지금 시장은 어떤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까? 문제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지금 강세장입니다. 강세장에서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드랍들은 늘 더 빈번하게 나타나게 되고, 드랍의 형태의 변동폭은 드랍의 속도도 훨씬 더 커지고 더 무섭게 형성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상황들이 아니거든요. 이, 소위 말해서 정신줄 놨다. 정신줄 놓고 매매를 하게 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정신줄 놓고 쫓아갔다가 정신줄 놓고 그냥 쫓아가서 두들기 패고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제한적인 어떤 시장 내에 있거나 약세장이 있을 때는 시세 변동폭이 크진 않죠. 그러다가 한꺼번에 이제 어떤 이유가 발생했을 때 매도가 한꺼번에 도출될 때 투매 형태로 전개되는 것이고, 투매가 나타나면 반등이 나오는데 되게 조심스럽고 이성적으로 생각하죠. 쫄아 있고 작은 시세의 변화에도 막 긴장감이 감도는데, 시장이 막 붙을 때는 순간 돌아서 버리면 움직이는 것 같은데 돌아서 버리면 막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 올라가 버리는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맨정신으로 이걸 대응을 못 하잖아요. 이성적으로 정신 차리고 아 저건 부담스러운데 부담스러운데 하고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있으면 그냥 붙어버려요. 그 계속 후회를 하죠. 아 그때 들어갔어야 되는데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후회를 하다가 들어갈 것 같으니까 그냥 질러버린 거죠. 냅다 질러버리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 신기하게 내가 냅다 질러버리고 나면 바로 그 순간 덜커덩 하면서 시세 그냥 쭉 빠져버리잖아요. 그러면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던 거기에 대한 자기 행동에 대한 후회를 하죠. 내가 왜 또 흥분했을까? 그러고 나서 이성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이성을 찾는 순간에 뭘 해야 될까요? 손절을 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다가 어떤 이유가 시장에서 시장 외부적인 어떤 이유들이 나와서 시장을 딱 억누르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더 쫄게 되죠. 심리적으로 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주가가 안 움직였던 게 아니라 움직여온 상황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쫄게 되고 던지게 되고 불안감에 무서워하게 되고 그때부터는 또 어떻습니까? 빠져라 빠져라 이런 생각들을 더 가지잖아요. 빠져라 빠져라 하는데 또 어떻습니까? 잘 안 빠져요. 올라라 올라라 하면 안 올라가는데 빠져라 빠져라 하면 안 빠져요. 그게 시장이거든요. 왜 그러냐? 내가 시장에 반하는 행동들을 했기 때문에 내가 반하는, 반하게 한 행동에 대한 당위성을 가지려고 내가 손절하고 나서 주가가 더 빠져주길 바라는 게, 빠져줘야지 내가 기분 좋은 것도 있지만 빠져줘야 내가 매도한 게 맞는 게 되잖아요. 그 내가 한 행동에 대한 당위성을 갖기 위해서 자꾸 그런 생각을 하는데 시장 전체가 그러냐? 안 그렇다는 거죠. 왜? 니만 쫓아갔으니까. 물론 그 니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시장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에 해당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아무튼 그래서 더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쫄게 되죠. 시장이 예전에도 큰 상승장이 나타날 때도 뭐 주가가 뭐 오십 배 올라가는 뭐 백 배 올라가는 경우도 있죠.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때 백 배 올라가고 오십 배 올라가는 것도 허다하게 나오는데 시간이 지나보면 오십 배씩 올라가는 게 나오는데 그럼 그 오십 배 올라가는 기간 동안에 혹은 열 배 올라가는 기간 동안에 주가가 마냥 오르기만 했을까요? 마냥 오르기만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죠. 누구나 주식에서 다 돈을 벌 수가 있죠. 근데 누구나 그렇게 큰 시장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지나보면 그렇게 돈을 번 적이, 번 사람이 몇 명 없어요. 왜 그러냐? 중간중간에 계속 반복되는 드랍들이 나타나거든요. 그 드랍들이 나타날 때마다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아, 시장이 끝났구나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올라왔던 부분에 대해서 내가 욕심을 부렸구나라고 스스로 반성하면서 시장에서 이탈하려고 하죠. 이탈해보면 안 빠진다고. 그리고 또 올라가고, 그러면 또 정, 나, 막 정신줄 놨다가 헛짓하다가 계좌가 막 꼬여가다가 다시 이성을 차리고 차분하게 대응해야지 했는데 시장은 또 막 붙으니까 어떻습니까? 또 헷가닥해서 또 가는 거죠. 그런 매매 한 서너 번 하면 시장이 아무리 좋아도 계좌 깡, 그냥 깡통 나버리거든요. 이번에 그 트럼프 아저씨 그 중국의 관세 백 퍼센트 추가 부과하겠다고 하면서 코인 시장이 난리 났잖아요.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졌거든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빠지고 뭐 했는데 왜 난리가 났을까? 하루 지지난주 주말에만 전 세계 코인 트레이더 중에 이천 명이 자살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강제 청산, 예, 마진콜 당한 거죠. 마진콜 당한 금액이 이십, 이십사조? 왜 당했을까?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높게 쓰니까 뭐 이십 배짜리 쓴 사람들 허다하더만요. 이십 배 레버리지를 쓰게 되면 오 퍼센트 움직이면 깡통이에요.
음, 그렇게 청산되는 거지. 그럼 주식은 그나마 다른 상품에 비해서 레버리지가 크진 않죠. 어쨌든 간에 레버리지를 써서 신용을 써서 미수를 써서 쫓아갔다가 덜커덩 하게 되면 그냥, 그냥 아웃되는데, 이게 이런 매매가 한, 한 세 번, 서너 번만 반복되면 여러분들 그냥 계좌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무섭죠. 그리고 다른 외부 요인들이 더 무섭게 느껴지는 거죠. 그 지나가면 사실 별거 아닙니다. 아무 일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 어, 그러니까 신용 같은 거 무리하게 쓰지 마시고, 어, 그리고 지금 이번 주 어쨌든 간에 뭐 아침 시세가 어떻게 형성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붙었다가 부, 부, 붙지는 않겠지만 전반적으로 좀 약한 현상이 나타나고 중간에, 어, 단기적으로 물렸던 사람들이 불안해서 손절을 하면 순간적으로 시세가 쭉 밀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원달러환율이 현재 천사백이십 원대에 있으니까 외국인들이 공격적으로 사기는 좀 힘들 거거든요. 최근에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사고 있고, 올 일 년 거 볼까요? 예, 일 년 동안 보면 현재 외국인들이 순매수 육조 원, 육조 원인데 한때 얼마까지 순매도가 있었냐 하면, 예, 외국인들이 십육조 구천억, 약 십칠조 정도 순매도했다가 사월 초까지 십칠조 순매수, 순매도했다가 현재 육조 순매수니까 얼마입니까? 이십삼조 원을 사월 달부터 지금까지 이십삼조 원을 순매수하고 있는 중이다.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다. 물론 이, 이 부분의 거의 대부분은 삼성전자에 집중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삼성전자가 빠질까요? 쉽게? 잘 안 빠지겠죠. 구만 원대 올라와서. 삼성전자도 십일만 원 가는 거 뭐 그렇게 큰 어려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 사십오만 원까지 사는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벌써 사십오만 원 넘어섰어요. 이제 지금부터 사실 좀 부담스럽긴 부담스럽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렇게 지켜주고 있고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환율의 어떤 급변, 급변이 없으면 사러 들어올 거거든요. 그러면 시장 어떻습니까? 그렇게 큰 문제 없이 지나간다. 그러니까 괜히 쫄아서, 괜히 쫄아서 불안해하고 막 그럴 필요는 전혀 없는 시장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차전지 강하게 움직였잖아요. 이차전지 종목들 제가 정리 다 해놨는데 주말 동안에 보면 살 게 너무 많아요. 그동안 시황 폴더를 통해서 매매 폴더를 통해서 계속해서, 어, 강조 드려왔지만 가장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가격대들이다, 종목들이. 그러니까 이제 대중, 대중들이 이차전지에서 대중들한테 가장 유명한 종목이 에코프로니까 지난주도 에코프로 확 붙었죠. 또 특히 공매도 잔고가 제일 많은 종목이고, 주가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공매도 잔고 많은 종목들은 그냥 숏커버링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 지금 지난주에 그 매매폴더 올려, 시황폴더 올려드렸습니다만 공매도 잔고를 보면 평균 단, 단가를 보면 지금 아작나고 있잖아요. 공매도 한 애들. 이제 이차전지까지도 아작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공매도 잔고가 제일 많은 쪽이 이차전지니까 이쪽에 더 붙어주는 거죠.
지금 접근하기 좋은 종목들 너무 많습니다. 가격적으로 볼 때. 그러나 대장은 누구다? 대장은 포스코퓨처엠하고 엘엔에프다. 이 두 종목의 움직임을 보시면 되고, 둘 다 서로 이제 좀 같이, 같은 날 동일하게 움직이진 않죠. 하나가 좀 더 많이 올랐다가 그 다음 날 되면 또 하나가 더 많이 올랐다가 하면서 가는데, 이렇게 얘네들이 강하게 끌어가 주니까 이제 대중들이 좋아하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뭐 비엠, 에코프로 뭐 이런 거 확 붙어버리죠. 그 밑에 매물 없는, 물량이 거의 없는, 어, 사실 그래도 잘 안 되던 천보, 뭐 나노 신소재 이런 것들도 그냥 같이 움직여주잖아요. 오히려 더 움직이죠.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 얘네들도 지금 가격이 너무 너무 좋아요. 제가 여기 다 주말 동안에 나와서 종목들 다 정리하는데, 예, 지금 보면 어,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 뭐 지금도 접근하기 좋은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이수 스페셜티, 예, 레이크, 지난번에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말씀드렸었잖아요. 만 삼천 원 초반대 만 사천 원까지 살 수 있다. 근데 그것도 만 오천 원 넘어갔죠. 그리고 지금 보면, 예, 후성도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고, 후성이 예, 칠천삼백 원까지 들어갈 수 있는 가격이네요. 칠천삼백 원, 팔천이백 원, 팔천팔백 원. 그 다음 엔캠, 엔캠도 지난번에 저희 매매 폴더 있다가 잘랐었는데 <laughs> 들어가 버리네. 그리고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예, 전해질 하는 업체죠. 엔캠과 마찬가지로. 그 다음 더블유씨피, 요것들이 지금 현재 가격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종목들로 보여집니다. 일단 뭐 대장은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아, 엘엔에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번 주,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APEC이 다음 주까지 있으니까 계속 어떤 이 뉴스에 의해서 시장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또 중간중간에 엄청나게 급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거기에 반응해서 막 쫄 필요도 없다. 그냥 지나가면 된다. 잘, 어, 넘어가게 되면 시장 어떨까요? 그냥 또 가는 거죠. 왜? 강세장이니까. 수고하십시오.